우리 싫다 온 게 나가야지.
음.
누가 싫다겨? 내가 왜 또 싫대야? 누가 싫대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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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누가 싫대야? 누가 싫대야?
파란색, 파란색 하나 좀 갖다 주세요.
사람이 사람이 싫다면 뻔한데.
오늘은 허리가
어. 우리가 지금 문화
너 장난감은 안 갖다 조심해 앉아 이래 하면.
치료예요. 예.
어, 기가 기가 뭐
오늘은 바람이 살고 있는 집.
장난감은 안 갖다 달라고 내가
<laughs> 바람이 살고 있는 집. 오늘 제가 여기 테이프 많이 붙였죠? 얼굴에 보여요? 응?
어, 안 들린
얼굴에 테이프를 많이 붙이고 왔어요.
치과 가신 게 아니세요?
안 들려.
<laughs> 예?
치과 갔다 오시던데요.
치과?
예.
나는 안 들린다고.
<laughs>
<laughs> 치과에서 얼굴에 뭐 붙여주셨나 봐요.
치과에서 얼굴을 다 붙여. <laughs> 예.
벌써 아침에 치과 갔다 오셨어요?
안 들린다고.
예, 점점 빼고. <laughs>
안 아픈 데가 없구만 발을.
날 여기다 장난감을 갖다 줘.
아, 저는 아프진 않았는데.
가다 보면, 예, 가다 보면 저, 그러고 저러고 더
<laughs> 예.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바람이 살고 있는 집. 바람이 살고 있는 집은 어떤 집일까요? 음? 바람이 살고 있는 집.
바람이? 바람이 바람이 한 살고 있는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야 뭐 여러 집이죠.
감사합니다.
지하집도 있고 엉그랑랑이랑 막 이것도 핑계 달고 하는 집도 있고 그냥 여기 다 있잖아.
아파트에는 바람이 살까요? 살지 않을까요?
없어요.
아파트에 사람도 많이 살고 있고.
내가
예.
아파트 많이
그냥 옛날 같지 않고
또,
살았지.
네.
바람이
지금은 이제 아파트로 많이 저기 가자.
앉아 멍해서
개인 주택은 별로 없어.
또, 또 뭐가 있을까요? 바람이 진짜 살고 있는 집은 어떤 집일까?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바람이 산다?
바람,
네.
숲속에 있는 집.
바람.
좋은 집일까요? 아니면
숲속에 집. 저 꼭대기 그냥 바람 살포지.
숲속의 집. 숲속의 집도,
빈집.
어, 단단하고 단단.
어?
빈집.
숲속의 집도, 어? 뭐, 뭐라고요?
빈집.
빈집. 숲속의 집도 꽉꽉 막아놓으면 바람이 그 안에 살고 있어요? 안 살잖아. 꽉 막아놓으면. 여기 지금 바람이 안 살죠. 다 막아져 있으니까. 바람이 살고 있는 집은 어떤 집이겠어요?
숲이 허상한 집.
폐가, 폐가 같은 집.
같은 거지.
폐가에 싹 들어가면요, 바람이 부. <laughs> 제가 그 폐가를 보면서 지은 시예요. 어, 전에 제가 어르신들 그 목욕하러 갔었는데, 저기 웅포 쪽에 갔는데, 거기에 판잣집이 정말 옛날에 우리 그 판자로 이렇게 벽도 판자로 돼 있는 집들 있잖아요. 아, 그런 집이 있더라고요.
우리 선생한테 어디 가, 가자.
그래서 야, 너무 그 옛날 생각이 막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생각이 나서 사실 그걸 한번 둘러봤어요.
우리 선생이요?
그랬더니 참 그런 판자가 뜯어, 뜯어져 나가고 막 그러면서 그 안에 바람이 윙 불더라고요.
가, 가실라고?
그때도 겨울인가 같아요.
같았는데, 어, 그래서, 아, 어, 그래서 언뜻 바람이 살고 있는 집이라는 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시를 한번 지어봤어요.
어디로 가는지. 응? 음, 귀 안 들려.
음. 아, 어느, 어느 버려진 집들엔, 음?
귀가 안 들려. 숨 못 쉬겠어.
아직 바람이 살고 있더라. 그죠? 어느 버려진 집들에는 바람이 살고 있어요. 응?
가보자, 가보자.
다 나가버렸지만, 음? 바람이 살고 있어요. 응? 그 옛날 추운 겨울에도 칼바람에 친구 되어주던 그대를 기억하고 있었을까?
에이구,
그때리에요.
내, 내 귀는 못 쉬도록.
그때. 그대이 아니라 그때. 그, 그때를. 그죠? 그때. 그때를 기억하고 있었을까? 어, 어. 그 옛날 추운 겨울에 칼바람이, 칼바람이, 칼바람이 친구 되어주던 그때 기억하고 있었을까? 어. 칼바람 아세요? 칼바람? 응? 문풍지 같은 거, 문풍지 저런, 저런 사이로 막 바람이 막 술술술 들어와서, 어?
바람이 세잖아.
거기다가 뭐, 어, 그때는 뭐 문풍지도 없었잖아요. 어, 그러니까 거기다가 뭐 담요나 옷 같은 걸 <laughs> 걸어갖고 못 들어오게, 어, 만들어서 하는 그런 칼바람.
어딜 가시려고 가, 가보자.
음. 칼바람에 친구 되어주던 그때를 기억하고 있었을까?
가보자.
무정한 사람은 가고 없는데. 그죠? 응? 버려졌으니까. 응? 사람이, 동물도 마찬가지지만 사람이 버려질 때가 가장 괴로운 거예요. 응? 이 집도, 응? 집도 지금 버려진 집이잖아요. 버려진 집. 저희도 시골집을 버려놓고 왔거든요. 시골 고향집을.
안 살고서 변하면 허실허져요. 집이.
그래요.
예, 집이 그대로
가봐요.
안 살고 버려놓으면 바람만 살아.
놔두면 허실해요.
가야지.
<laughs> 바람만 살아요. 바람만. 응?
음.
예. 제가 그 생각을 하면서 저희 시골집도 생각을 했어요. 어, 시골집도 문 같은 거 다 뜯어져 나갔을 거고, 그러면 창문이나 문 다 뜯어져 나가면 바람만 휘 불면 왔다 갔다 바람만, 어, 살겠죠. 그래서 무정한 사람이에요. 무정한 사람. 응? 어? 무정한 사람은 가고 없는데, 응?
가가
비스듬히 버려진 나무 벽엔, 나무 벽이라고 했잖아요. 나무 벽. 음, 음. 이제야 돌아올까? 저제나 올까? 응? 이제나 올까? 저제나 올까? 앞뒤 마당으로 돌고 또 돌던 칼바람이 살고 있더라. 응?
바람이 칼바람 같았어도, 어? 그 칼바람 같았어도 그 주인이 옛날에 같이 했던 그 주인이 나를 막, 막고 했지만 그런 주인이, 응? 이제 나올까 저제 나올까, 어? 앞뒤 마당으로 계속 도는 거예요. 도는 거예요. 응? 가끔 강아지가, 버려진 강아지가 그러잖아요. 자기 시골집에 돌아와서 아무도 없는데, 응? 거기서 지키고 있는 것처럼 이 바람이, 응? 칼바람이 그 속에 겨우 살고 있더라. 응? 그래서 고향이 좋은 거예요. 고향. 응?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 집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곳에 뭐가 있어요? 아름다운 추억이 있고, 자식들과 아등바등거리던 것도 있고, 허 불며 추워가지고 벌벌 떨어서 밥도 굶었던 그런 기억들도 있고, 그런 기억들. 응. 오늘 제가 점을 뺐는데요. 그 저기 <laughs> 의사 선생님이 <laughs> 여기, 여기 점도, 어, 목사님 여기 가운데 여기 점도 빼드릴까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네?
위에는 안 뺀다대. 머리 위에는.
아 그래요?
네, 안 뺀대.
응. 맞아.
밑에는 빼.
저는 그런 거 모르고, 이게 제가 제 시의 이 집에 이 점이 나와 있어요. 제가 이 점, 점 때문에 참 점을 많이 꼬집었어요. 이, 이 점을. 나는 왜 이렇게 점 가운데 박힌 것도 아니고 약간 삐죽해서 바, 박혀가지고 점이 커 보이는 거야 자꾸. 응? 사람은 단, 자기 단점을 크게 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 나는 저기 뭐야 왜 이렇게 저기 여자친구도 저기 이? 어? 좋아하는 사람도 없고 <laughs> 여자친구도 없고, 아, 이 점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점을 막 꼬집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음? 어, 근데 나중에 나이가 들고 보니까 이 점도 그런 추억이 하나더라. 이 점도. 어? 왜요? 내가 그런 추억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혼자 습작을 하고 혼자 괴로워하고 그런 것들이 내 속에 있어요. 내 속에 존재하고 있었어. 나중에 보니까 이것도 추억이더라. 여기 저 여기 여기도 제가 얘기했던가요? 이거?
예.
여기 칼 꼭 이렇게 이렇게 어, 흉터, 어, 이 흉터도 사실 아름다운 추억이에요.
흉터 있는.
어떻게 보면 어, 사람들은 이 흉터를 그냥 지워버리고 싶죠. 요즘에는 이렇게 쫙 갈라가지고 딱 붙어서 붙여가지고 꿰매갖고 하면요, 흉터가 없어져요. 요즘에는 무술이 워낙 좋아가지고. 근데 어, 저도 이거를 막 하고 싶었어. 근데 나중에 어느 땐가 보니까 나중에 하고 나서는 어떻게 될까 이 생각을 딱 하, 하니까요, 얼굴이 좀, 좀 더 좋아지긴 하겠죠. 근데 아, 이건 나한테 추억인데.
만약에 하고 나서 세수할 때 이제 이게 없어지면, 응? 아무 생각도 안 나겠죠. 근데 지금은 세수하고 나서 거울을 보다 보면 가끔 이게 보이거든요. 그러면 아, 옛날에 내가 티비, 티비, 이모네 집 티비 보러 다니다가 결국은 나중에 거기서 넘어져 가지고 거기서 넘어져서 이게 생겼지, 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 어, 어, 친구들하고 이모 집에 티비 보다가. 그래서 아, 이건 지우면 안 되겠다. 어? 가끔 그 생각을 떠올리게 만드는 거. 어, 그런 추억의 일환이니까 안 되겠다. 의사 선생님이 요것도 지워드리, 요것도 해드릴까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것은 내 추억의 일부다. 나도 하고 싶지만 내 추억의 일부고 그건 내 시 전체를 깡그리 시집, 이 집에 시집에 나와 있으니까, 음? 내 얼굴엔 까만 점 하나 있다. 이게 시집에 나와 있는데 <laughs> 그러면 그걸 빼버리면, 이걸 빼버리면 그 시는 완전 엉망이 되는 거죠. 이 집은 완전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laughs> 안 되겠다. 이거는 내 추억의 일부입니다. 이거는 내 추억을 파괴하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내가 못 빼게 지금 하고 왔어요. 네. 그런 집의 추억이 있어요. 추억. 응? 응? 집의 추억. 그런데 그 추억이에요. 추억이 칼바람이, 칼바람이 살고 있어. 이제 나올까 저제 나올까. 앞뒤마당으로 돌고 또 돌아, 돌아서 주인의 흔적을 찾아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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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돌아서 혹여라도 주인이 와서, 응? 주인이 와서 그렇게, 응? 같이 칼바람 맞고 살았던 이 주인이 와서, 응? 혹시 이쪽으로 오면 내가 못 볼까 돌고 계속 돈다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이 저자는 그런 추억을, 추억에 대한 어떤 것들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데 바람은 휙휙 그렇게 하늘소리 들려주곤 했었는데, 응? 그죠? 그랬을 때 바람이 막 휙휙 불면, 응? 하, 무서워. 저녁에 막 바람이 휘잉 휘잉 불고 그러면 무섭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 저는 이거를 하늘소리다. 응? 하늘소리를 들려준 거다 라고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어요. 예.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데, 그죠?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 어. 이 사람의 욕심이 뭐냐면, 사람의 욕심이 뭐냐면, 여기 있어요. 비닐을 덮고 문짝을 막아 냉대를 하더니, 어떤 걸 냉대해요? 칼바람을 냉대했어. 그죠? 응? 참, 어렸을 때 그런 칼바람 하더니 나중에 비닐이 나오니까 이제 비닐로 다 몸풍지 문을 다 막아. <laughs> 테이프로 싹 막아갖고 못 들어오게 이제 만드는 거죠. 또 문짝을 바꿔서 좋게. 지금 우리 요, 요 뒤에 보면 이제 나중에 우리 어르신들, 어, 이쪽에 지금 물리치료실을 할까 지금 카페를 할까 고민 중인데, 어? 어, 이쪽에 나중에 이제, 어, 비가 오거나 이럴 때는 이쪽으로 가면 이제 그걸 좀 채워놓으면 밖에 딱 경치가 딱 이, 어, 어, 문을 다 해놨어요. 어, 우리 저기 박정림 집사님 집에 예, 친정에 갔었는데 가보니까 이게 정말 옛날에 그 한 이십 년 넘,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창틀이 샤시로 되어 있는데 금색이에요. 어, 좋은 거를 뜯어갖고 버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내가 가져왔어요. 가져와서 지금 저기다가 설치를 다 해놨어요. 어? 그런 거예요. 지금 이제 더 좋은 곳이 나와가지고 아주 이제 밖에 소리도 안 들리게 다 막아졌어요. 바람 한 점 안 들어오게 다 막아놨어요. 예, 그런 거예요. 이렇게 문짝을 다 갈아서 막아놔. 음? 옛날에는 그것도 다 추억인데 그렇게 뭘 냉대를 했어요? 칼, 칼바람을 냉대를 했어요. 결국 콘크리트 벽으로 꽁꽁 싸매었지. 응? 이런 나무벽이었는데, 비스듬히 버려진 나무벽이었는데, 어? 어? 결국 나중에 비닐을 덮고 문짝을 다시 갈고 그렇게 냉대를 하다가 결국은 콘크리트 벽으로 꽁꽁 싸매버렸어. 그러니까 칼, 칼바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기도 지금 칼바람이 없어요. 꽁꽁 싸매었지. 그래서 이제 어떤 바람이 생기냐면 거짓의 바람이 생겨요. 거짓의 바람. 거짓의 바람이 뭘까요? 거짓의 바람. 어? 거짓의 바람. 저 바람은 진짜 바람이에요? 거짓 바람이에요? <laughs> 저 바람은 진짜 바람이에요? 거짓 바람이에요? 에어컨 바람.
그런가요? 거짓, 거짓말.
응? 우리가 인공적으로 만드는 바람. 그러니까 진짜 바람이 아니에요. 응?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바람, 바람이. 진짜 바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그런 것들이 거짓 바람. 응? 선풍기 바람도 사실 인공적으로 만드는 거죠. 그냥 우리가 옛날에는 정말 더우면, 옛날에는 더우면 마을 어귀에 가가지고 <laughs> 부채로 착 해가지고 붙이기도 하고, 또 바람이 시원한데 그늘에 딱 가서 앉아있으면 시원한 바람이 그렇게 식혔어요.
진짜 말해.
그게 진짜 바람이잖아요. 어? 그렇게 식혔는데 지금은 이제 거짓 바람. 거짓의 바람은 그렇게 그에게서 들어와 싸우다가, 거짓의 바람, 그렇처럼 이제 거짓 바람, 이제 그런, 그런 바람들이 그렇게 그에게서 들어와 싸우다가, 그러니까 이 이제 콘크리트 벽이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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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런 방으로 이제 그에게 들어와 싸우다가 그렇게 뭐를 맞아? 풍 맞은 사람들은 그렇게 풍을 맞아.
풍 맞는다는 거 알죠? 응? 어, 우리 이제 나이가 들면 풍 맞기도 하고. 풍 맞은 사람들은 그제서야, 응? 참 바람의 소리를 듣게 되지. 응? 그렇게 거짓의 바람이 막 하다가 결국은 나중에 거짓의 바람이라는 건 뭐냐, 문명의 이기예요. 어떻게 보면 거짓의 바람, 문명의 이기. 우리가 먹는 것도 사실 문명의 이기, 사실 풍이 많이 맞는, 맞는 거는 뭐냐면 자꾸 이 그 뭐야 어, 과영양이 영양화되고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 이제 어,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풍 맞은 사람들은 그제서야 찬바람의 소리를, 그때서야 이제 찬바람의 소리를 듣게 된다. 우리가 다치고 나서, 우리가 아프고 나서, 그리고 나서야 이제는 진짜 그런 참, 이 찬바람, 칼바람이라도 그런 찬, 찬바람의 소리를 그때서야 듣게 된단 말이에요.
주신다고 말이지. 선생님이 하나하나.
그때서야. 어느 버려진 흙벽엔 바람 한 점 살고 있더라. 어느 버려진 흙벽엔 바람 한 점 살고 있더라. 오늘은 제가 이 어, 버려진 나무, 나무의 집에 어, 어, 나무로 만든 집, 어, 그 집에 위에는 양철로 아마 돼 있더라고요. 어, 그 집에서 어, 나무가 뜯겨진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지은, 어, 지, 지어본 거예요. 바람이 살고 있는 집. 음? 어떻게 보면 어, 우리가 그냥 옛날에 있었던 그 어, 많은 일들, 그 일들을 우리가 다 버리고 그렇게 어, 살아가고 있다. 또 그리고 난 다음에 문명 이기 속에서 우리 편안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문명 이기 속에서 결국은 사람이 다치고 또 어, 어, 상처나고 또 병들고 난 다음에야 진짜 찬바람 소리를 듣게, 되, 듣게 된다. 이런 것들을 제가 한번 에, 시를 통해서 어, 드러내보고 싶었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추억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추억은 그게 칼바람 같은 그런 칼바람이, 칼바람의 추억이라도 우리 추억은 참으로 소중한 거다. 어? 그래서 그 추억을 먹고 살아가는 어, 사람이 되자. 어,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어요. 바람이 살고 있는 집. 음. 오늘 바람에 대해서 어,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이 시를 보면서 바람에 대해서.
저는 정말 이 제가 고향이 완도라고 그랬잖아요. 완도는 매 여름에서 가을 그 사이에 태풍이 한 두세 개는 와요. 예, 꼭 태풍이 두세 개 정도는 오는 것이 바로 완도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 바람에 대해서는 제가 또 일가견이 또 있어요. 왜냐하면 맨날 바람을 맞고 살았으니까. 그 태풍 때문에 얼마나 많은